와, 이런 것도 되네요. 이런 거. 와, 진짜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와. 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오늘은 애플워치6 나이키 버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나 레드 색상이 아닌 알루미늄 제품을 구매하기로 마음을 먹으셨다면 무조건 나이키 버전을 구매하시라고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요. 왜 나이키 버전인지 오늘 확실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일단 나이키 버전은 패키지부터 일반 알루미늄 케이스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일반 알루미늄 버전 같은 경우에 이렇게 화이트 박스로 포장이 되어져 있는데 나이키 버전은 블랙 박스에 포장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내부에도 모든 박스가 블랙 색상으로 일반 버전과 차별화된 점을 볼 수 있습니다. 상단에 애플워치 패키지 박스가 들어있고 하단에는 나이키 밴드 패키지가 들어있습니다. 일단 나이키 버전을 추천을 해드리는데 꼭 이 환공포증이 있으신 분들이 나이키 밴드 때문에 나이키 버전을 구매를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밴드는 추후 얼마든지 추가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나이키 스포츠 밴드 말고 나이키 스포츠 루프도 있기 때문에 밴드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꼭 나이키 버전으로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나이키 버전 패키지도 하단 부분에 스티커가 붙어 있어서 스티커를 제거해서 포장을 개봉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설명서 박스 아래에 충전기가 빠진 충전 케이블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스페이스 그레이 나이키 알루미늄 버전입니다. 뒷면에도 나이키 버전은 이 나이키 로고가 이렇게 새겨져 있어서 일반 버전과 나이키 버전, 에르메스 버전 이런 세 개의 버전을 모두 뒷면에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 네, 이제 아이폰과 한번 연결을 해 볼 텐데요. 전원이 켜지면 아이폰에서 이렇게 연결할 수 있도록 팝업 창이 나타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바로 보시는 이 부분이 일반 버전과 나이키 버전의 다른 점 중에 하나인데요. 연결 화면에서 녹색으로 표시가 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일반 버전인 경우에는 모든 글씨와 무늬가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반면 애플워치 나이키 버전에서는 가운데의 무늬가 녹색으로 표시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부분까지도 세심하게 전략적으로 차별화시킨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연결 과정에서 이렇게 나이키 런 클럽 설치 안내가 나오는 부분도 다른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반 버전과 에르메스 버전에서는 나오지 않는 부분인데 나이키 모델에서는 연결 과정 중에 나이키 런 클럽을 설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 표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나이키 런 클럽 앱은 나이키 모델이 아닌 일반 버전과 에르메스 모델도 모두 설치해서 사용을 똑같이 하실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네, 그럼 동기화를 하는 동안 나이키 밴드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키 모델을 구매하시면 밴드에 제약이 있는데요. 나이키 스포츠 밴드를 구매하시거나 나이키 스포츠 루프 중에서만 밴드를 선택해서 구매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나이키 스포츠 밴드가 좀 어두운 계통들이 많이 있는데 이 제품은 조금 상큼한 프라이드 에디션 버전입니다. 네, 스포츠 밴드는 긴 밴드와 짧은 밴드로 팔목에 맞게 골라서 착용을 하실 수 있도록 두 가지 사이즈가 함께 들어있다라는 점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이즈 고민 없이 구매하셔도 자신의 팔목에 맞게 교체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프라이드 에디션이라서 밴드 안에 구멍 부분에 무지개 색깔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져 있는 상큼한 밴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포츠 밴드도 일반 버전이 있고 나이키 스포츠 밴드가 있는데 이 나이키 스포츠 밴드에는 애플워치 나이키 로고가 모두 새겨져 있습니다. 일상이 리뷰. 나이키 스포츠 밴드 프라이드 에디션을 착용을 한 상태이고요. 무지개 색상이 이렇게 딱 구멍에 들어있어서 일반적인 나이키 스포츠 밴드보다 훨씬 더 상큼한 그런 느낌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솔로 루프라든지 이런 밴드와 비교하면 물이나 땀이 훨씬 더 빨리 배출되고 공기가 통하기 때문에 좀 더 상쾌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반면 연결 부위가 있기 때문에 팔이 눌리거나 했을 때 약간 불편한 감이 있지만 스포츠 밴드로도 충분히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도대체 왜 나이키 모델을 꼭 추천을 하는지 나이키 페이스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키 콤팩트라는 페이스가 있는데요. 원형의 디자인 안에 디지털 숫자로 시계를 표시하도록 되어 있고 나이키 로고도 이렇게 깨알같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나이키 버전만의 또 다른 장점이 있는데요. 나이키 페이스에서는 나이키 로고를 누르기만 하면 바로 이렇게 운동 시작을 즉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나이키 모델이 아닌 경우에는 직접 앱을 찾아서 나이키 런 클럽을 실행을 해 주시거나 페이스에 컴플리케이션으로 추가를 해 놓고 이렇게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긴 하지만 나이키 모델의 나이키 페이스에서는 나이키 로고만 누르면 바로 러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운동에 최적화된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운동을 시작합니다.
나이키 콤팩트뿐만 아니라 나이키 하이브리드, 나이키 아날로그, 나이키 디지털, 나이키 색상으로 이렇게 기본적으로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나이키 하이브리드, 이 페이스도 정말 예쁜 페이스이고요. 나이키 아날로그, 나이키 아날로그도 여러 종류가 있어서 정말 나이키 페이스 자체만 해도 상당히 많은 디자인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페이스들을 일반 버전에서는 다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나이키 디지털 페이스입니다. 나이키 컴팩트, 나이키 하이브리드, 나이키 아날로그, 나이키 디지털까지 추가되어져 있고 그 다음 그라디언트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총 4개의 페이스가 더 추가가 되지만 색상을 또 이렇게 바꾸기 때문에 정말 거의 수십 수백 가지의 페이스가 생겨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페이스만 추가로 있다고 항상 얘기를 했었는데 페이스뿐만 아니라 컬러도 볼트 색상이 추가로 들어있는 것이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페이스 추가, 컬러 추가. 똑같은 페이스를 하더라도 나이키 모델은 볼트부터 똑같은 페이스 안에서도 컬러를 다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만들어낼 수 있는 페이스 수를 따지면 훨씬 더 많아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이키 버전 추천을 했었는데 정말 더 강추해야 될 것 같습니다. 솔로 루프를 착용을 한 상태인데요. 스페이스 그레이와도 아주 잘 어울리는 색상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착용을 하시면 볼트 컬러가 아주 강렬한 느낌을 주고 있어서 확실히 일반 알루미늄 버전과 차별화된 페이스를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정말 엄청난 장점을 갖고 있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화이트 솔로 루프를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색상과 화이트 밴드도 예쁘게 착용을 할 수 있는 색상이고요. 화이트 컬러가 모든 케이스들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에르메스 스테인리스 스틸이 아니라면 무조건 나이키 모델 강추입니다. 오늘 이후로 더더욱 강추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은 braid 솔로 루프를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애플워치6 나이키 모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알루미늄 모델에서 blue, red, gold 버전을 구매하실 분이 아니라면 실버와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의 모델을 구매하실 분이라면 가격은 같고 이렇게 다양하고 예쁜 페이스를 사용을 할 수 있는 나이키 모델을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